March will become an exciting month for us. Lots of girl groups will have comeback in this month. We met Lovelyz, who started this comeback rush, and gugudan in their showcase. What are their new concepts and key point for their attraction? Let's see how two groups are different.
안녕하세요, 러블리즈입니다.
네, 저희 러블리즈가 WOW로 돌아왔습니다.
와우! 갖고 싶지 않고 싶지 나 나 나 이런 여자 본 적 없지 나 나 나 같은 애는 Stand by cue. 안녕하세요, gugudan입니다.
러블리즈 사랑해요. 베이비소울 화이팅!
8명의 소녀들 러블리즈를 무대로 불러보겠습니다.
저희 이번 앨범 컨셉은요, 의상을 보시면 알겠지만 약간의 복고 느낌이 있어요.
또 있어요.
뭐예요?
저희 네일 아트를 좀 뭔가 더 색깔이 뚜렷하고 vivid하고 뭔가 그런 이제 표현을 했는데 이게 수정양도 되게 귀엽고 만화 같고 저도 만화를 딱 표현했습니다.
원더랜드 때는 저희가 이제 데뷔 앨범이니까 조금 풋풋하고 소녀소녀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려고 했었다면 이번 나르시스는 당당하고 아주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면 이번 안무 포인트는 뭔지?
포인트 안무는 어떤지 한번.
이번 안무 포인트는 총 두 가지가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거울을 보는 듯한 춤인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솔직하게 말해 내게 다 다 다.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요. 물속에 비친 자기의 모습을 바라보는 듯한 동작인데요.
하나, 둘, 셋, 넷. 갖고 싶지 않고 싶지 나 나 나.
네.
오, 포인트 안무 이름을 한번 지어볼까요?
사실 저희끼리 얘기하는 것보다는 팬분들에게 좀 더 조언을 구해보는 게 어떨까 해서 지금 응모 중인데요.
솔직하게 말해 내게 다 다 다. 갖고 싶지 않고 싶지 나 나 나.
이번에 특히 포인트 안무가 굉장히 많아서 어디가 아, 저 말이 이상해요.
그러면은
깜빡깜빡깜빡 와우 간질간질간질 와우 깜짝깜짝깜짝 wow wow wow.
네. 이거에 대한 이름을 지어볼까요?
가위바위보 춤이라고 있대요.
그러려고 그런 건 아닌데 가위, 주먹, 보자기가 다 나와서
가위,
그리고 이것도 있어요. 아 더워 춤.
그럼 이거는 와우 춤인가요? 더워 춤인가요?
와우 더워. 감탄사 춤이다. 감탄사.
뮤직비디오 컨셉은 어떻게 되는지 설명해 주세요.
저희 뮤직비디오 컨셉은
네, 스토리와 함께 설명해 주세요.
아, 네, 알겠습니다.
되게 많죠? 죄송해요.
네, 저희 뮤직비디오는 그 방이 나오는데 그 방 주인이 저희를 좋아하시는 분이에요. 근데 혼자 이제 상상을 하시는 거죠. 저희와 이런 상상을 하시다가 다가가서 잡으려고 하면 다시 종이 인형으로 바뀌는.
다 저희 사진, 뭐 앨범으로 다 도배가 돼 있는 세트장이었어요. 그런 세트장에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제가 러블리즈인데 진짜 러블리즈에게 입덕했습니다. 제가 찍으면서.
저는 데뷔 때부터 입덕을 했었거든요.
이제
이제 하셨네요.
이번엔 저희가 나르시스인 만큼 우리 자신을 더 예쁘게 보이는 모습 자체가 나르시스가 아닐까 생각을 해서 그렇게 연구를 많이 해봤거든요. 네, 좀 많이 보였나요?
네.
그러면은 뭐 뮤직비디오 때 에피소드 있나요?
촬영에 들어가 있고 저는 기다리고 있는데 갑자기 밑에서 막 난리가 나 있는 거예요.
지금 깨알 개인기 하신 거예요?
그런가요?
그래서 뭔 소리야 깜짝 놀랐는데 내려가 보니까 밑에 닭이 있더라고요. 맞아요. 근데 이 닭이 딱 역시나 자기의 본분을 알아가지고 아침이 되니까 아침을 알리느라고 딱 꼬꼬댁 했는데 그 순간 벌써 아침이구나 <laughs> 싶었습니다. 재밌었어요.
앞으로도 저희 gugudan 항상 열심히 하고 즐겁게 활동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guguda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러블리즈였습니다. 사랑해요.
또 만나요.
에이러시.
K.
They both are really, really lovely for sure. Wait, what? Can't believe it's already time to wrap up our first show. What time is it? What? <sighs> Well, please don't feel sad though. Next week, we'll come back with the behind-the-scenes stories of Music Bank, the K-pop show in KBS, Red Velvet, BTS, Twice, NCT Dream, and SF9 will be waiting just for you. The exclusive interview with BAP to talk about their comeback is ready. Please return to see us. KBS World Magazine K-RUSH is with all the fans from 117 countries in the world. See you next week. Thank you. Adios. Bye-bye. Thank you very much.